네, 오늘은 불교 입문에서 27페이지를 할 차례입니다. 불교를 믿는 이유를 오늘은 공부를 좀 해보아야 되고, 지난 시간에 좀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될 내용은 부처님 당시에 존재했던 62견이라는 게 있죠. 사견입니다. 사견. 그러니까 그 당시에 수많은 사상가들이 제시했던 인도는 지금도 신의 사회죠. 신들이 수많은 신들이 존재를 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뭐 절대적인 신이 아니고 각종 각 분야에 걸쳐서 여러 종류의 신들이 존재하는 게 인도의 현재의 모습이라 그러면, 기원전 6세기에서 5세기 부처님이 사시던 그 당시의 인도는 수많은 사상가들의 출현에 의해서 더 많은 신들, 더 많은 주장들이 존재를 했을 것이고, 그 중에서 62가지의 견해가 그 당시에 고대 인도 사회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알려지게 됩니다. 그 중에서 부처님께서 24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이 사상들은 대부분 종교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불교도 그랬고 종교로 발전을 하게 되는데 수많은 종교의 난립이 있었겠죠. 그 당시에도 부처님께서 불교를 믿으라 이게 아니고 또 나를 믿으라 이게 아니고 수많은 사상이나 발전하는 변화하는 변모를 해서 종교로 변모하는 그러한 주의와 주장들에 대해서 좀 경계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셔서 세 가지 정도의 종교를 선택하거나 사상을 선택할 때 이와 같은 주장을 하면은 부처님 말씀대로 아무런 이익이 없다, 이익이 없다고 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숙명론이고, 두 번째 신이론이고, 세 번째 우연론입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상들이 지금 현재도 존재를 합니다. 숙명론의 뭐 인도에는 지금 현재도 존재를 하고 우리나라 세계 어디에도 이와 같은 그 주장을 종교의 이념으로 삼거나 사상의 이념으로 삼는 가르침들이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은 좀 경계를 해야 된다 하는 게 이유에 지난 시간에 좀 여러분이 기억을 해야 될 내용이라면, 오늘은 27페이지를 보시면 저 불교를 믿는 이유가 나옵니다. 불교는 좀 다른 종교하고는 물론 이제 성인의 가르침을 가르친다고 하는 의미에서는 동일하겠지만, 불교라고 하는 글자에서부터 낱말의 의미에서부터 이거 절대적인 석가모니 부처님 한 사람을 믿는 종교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동양에서의 종교의 의미와 서양에서의 religion이라고 하는 의미의 차이점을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하셔야 되고, 여기서는 불교를 믿어야 되는 이유, 그러니까 불교의 특징 같은 것들이 나오겠죠. 거기 보시면은 불교의 특징이 나옵니다. 불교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좀 보시겠습니다. 불교의 의미는 첫 번째, <clears throat> 부처님의 가르침을 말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불교라고 하고, 여기 하는 거 맞죠? 네. 불교라고 했을 때 불교는 이제 우리가 쉽게 얘기를 하면은 당신은 뭘 믿습니까? 종교가 뭡니까? 저는 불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 이 불교의 의미는 Buddha's teaching이에요. 부처님의 가르침이죠. 부처님의 가르침. 이 얘기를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막 영어, 우리가 한글로 풀자면 부처님의 가르침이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부처님의 가르침. 두 번째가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 <clears throat> 부처님이 깨달은 법에 대한 가르침. 3번이 거기 나와 있죠. 우리를 깨달음의 길로 인도하는 가르침. 근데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어디에도 물론 다 부처님은 등장하지만 여기에서 이 불교라고 하는 낱말을 해석했을 때 가장 공통된 분모는 가르침이에요. 가르침, 가르침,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우리에게 남겨놓은, 유산으로 남겨놓은 가르침을 공부하는 게 불교이고, 이 불교에서 부처님이라고 하는 존재, 이 부처님이라고 하는 존재는 우리가 이제 붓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 붓다. 이 붓다라고 하는 존재는 우리는 부처님을 붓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붓다는 부자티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왔어요. 이 동사는 알다, 깨닫다 이런 의미예요. 여기에서 붓다라고 하는 일반 명사, 보통 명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교가 이 아는 것, 지혜롭게 아는 것, 부처님과 같은 깨달음을 얻는 것, 이것을 얼마나 중요시해서 종교의 이름 자체도 불교이고, 그 종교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붓다라고 하는 존재도 이렇게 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지혜, 세상을 운행하는 온갖 이치를 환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깨달은 사람, 다 알고 있는 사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가 불교를 해석했을 때 알아야 되는 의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대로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믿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남겨놓은 가르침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고, 불교를 믿는 이유는 이제 깨달음이라고, 가르침이라고 여기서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깨달음은 무엇인가? 거기 밑에 27페이지 밑에 보시면은 깨달음이라고 하는 의미가, 여러분들이 이제 불교를 공부를 좀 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불교는 무엇을 위해서 불교를 믿습니까? 아니면은 불교는 뭘 궁극적으로 무엇을 하기 위함입니까? 물으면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clears throat> 깨달음. 그래서 깨닫기 위해서 출가를 하고, 출가를 해서 뭐 <clears throat> 10년, 20년, 30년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하고, 이제 이런 과정들이 우리는 깨달음이 그러면 그렇게 정말로 엄청난 노력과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성취해야 될 것인가? 나는 못하겠다. 나는 사회에서 할 일도 있고 가족도 있고, 도대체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는 특별한 사람들, 출가해서 수행하는 특별한 사람들이 얻을 수 있는 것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깨달음이라는 정의를 여러분이 좀 잘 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깨달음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지혜의 눈을 뜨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혜. 그래서 그러면 지혜란 무엇인가를 좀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과 지혜는 구분을 하는데, 지혜라는 말은 지식보다는 조금 더 많은 부분에 알고 있다고 하는, 뭐 현명하다고 하는 부분을 다 포괄하는 의미로 지혜라는 말을 쓰는데, 지혜라는 말에 대해서 <clears throat> 가장 명확하게 설명한 분이 있어요. 저는 저도 지혜가 참, 지혜가 무슨 이 컵처럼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추상명사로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이에요. 그죠? 뭐 지혜가 있다, 지혜가 없다, 여러 가지 표현이 되는데, 지혜를 가장 명확하게 표현하는 분이 <clears throat> 제가 보니까 그분은 지와 해를 구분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죠? 지는 불기우심이고 어리석은 마음을 일으키지 않는 거예요. 어리석은 마음을 일으키지 않는 것. 여기서 이제 어리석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탐욕스러움. 그러니까 내가 결코 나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 것인데도 탐욕을 가지는 경우가 있죠. 탐욕을 과하게 부리는 경우. 그리고 그냥 그럴 때는 나의 탐욕을 내가 제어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럴 만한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어리석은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고, 또 분노, 조금만 나의 지금 마음의 상태를 살펴보면은 분노하고 있는 원인을 알 수 있는데, 원인을 살피지 않고 분노하고 있는 나를 보면 화가 발산되고 나면 화가 밖으로 나가게 되면 이제 돌아서서 또 후회를 하게 되죠. 좀 참을 걸 하는 그 어리석은 마음이 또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한 생각이 일념이 장몽개하면, 그러니까 일념이 한 생각에 분노의 문이, 분노가 일어나면 100만 가지 장애의 문이 열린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분노라는 것도 사람을 그만큼 어리석은 마음으로 일어나는 거라는 걸 우리가 좀 알아야 되고, 이 어리석은 마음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탐욕, 그 다음에 화를 내는 거, 분노심, 그 다음에 어리석은 마음, 여기서 이제 어리석은 마음은 그건 치심이라고 또 얘기를 하는데, 이 치심이라고 어리석은 마음이라고 또 얘기를 하는데, 우심이나 어리석음이나 비슷하게 생각을 하신다면, 그리고 교만한 마음, 누구와 누구를 비교해서 나보다 우월적인 존재, 나보다 못한 존재에 대해서 우월한 마음을 내는 또 그런 마음이 또 우리에게 있어요. 교만한 마음. 그리고 의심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 의심은 뭐 사람을 의심하는 게 아니고 진리에 대한 의심이에요. 진리에 대한, 저것이 정말 진리일까 아닐까 하는 그런 의심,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이 어리석음에 포괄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걸 일으키지 않으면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왜? 이걸로 인해서 이 어리석은 마음으로 해서 파생되는 이제 고통들이 따라오기 때문에, 과도한 탐욕으로, 내가 일으킨 과도한 탐욕심으로 따라오는 고통이 반드시 있습니다. 제가 구체적인 예를 들고 싶지만 시간이 별로 없어서 예를 들 수는 없지만 여러분이 충분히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와 같은 상태가 제일 이제 우선적으로 가장 좋은 상태라고 한다면, 내가 모르게 어리석은 마음을 일으켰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이제 이 지혜자에 해당됩니다. 기유방편이라고, 그 어리석은 마음이 일어났을 때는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편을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지혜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불교를 떠나서 불교를 믿든 아니든 모든 사람이 이와 같은 방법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화를 낼 수 있어요. 뭐 분노할 수 있고, 뭐 또 탐욕심을 낼 수도 있고, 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빨리 알아차리는 게, 빨리 알아차려서 나에게 아, 내가 과도한 탐욕을 냈구나, 탐욕심이 일어났구나, 나에게 교만한 마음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그 방법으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자기가 명상을 한다든지, 앞에 여러분이 하셨던 명상을 해서 나의 그 탐욕심을 관찰해 본다든지, 그리고 아니면 절을 한다든지, 어떤 분들은 절을 하겠죠. 어떤 분들은 분노가 일어날 때 관세음보살하고 뭐 주력을 한다든지 가지가지 방법들이, 수행의 방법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 방법들로서 나의 그 어리석은 마음을 일깨우는 거예요. 나 스스로 아는 거예요. 뭐 이러한 과정들이 반복이 되면 나의 어리석은 마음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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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도수가 줄어들고, 자, 그 어리석은 마음으로 일어나던 고통도 당연히 내가 만들지 않는 겁니다. 뭐 정말 조금만 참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도 먼저 화를 내고 분노를 하고 뭐 소리를 지르고 이런 방법으로 이때까지 해결해 왔다면 그 방법들이 이 방편에 의해서 처음부터 일어나지는 않겠지만, 처음부터 없는 상태가 아주 평화로운 상태, 그 상태가 되지는 않겠지만, 불교를 여러분이 지금부터 공부를 한다고 해서 그런 막 분노의 상태가, 극도의 분노의 상태가 일어나는데, 아, 나는 불교를 믿는다, 나는 불교를 공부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드라마틱하게 그 분노가 사라진다거나 그런 일은 절대로 없어요. 끊임없이 우리가 훈련이 돼야 되고 연습이 돼야 됩니다. 그 연습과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나의 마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상태를 점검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그 점검에 의한 방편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지혜라는 거예요. 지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가 어떤 뭐 많이 배우고 무슨 뭐 좋은 학교를 나오고 박사학위가 있고 이런 사람들이 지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매 순간순간 순간에 이와 같은 자기를 성찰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 힘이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고통을 이렇게 만들어내지 않는 거죠. 고통스러운 상황, 불행한 상황, 이런 상황들을 아예 만들어내지 않고 설사 만들었다 할지라도 그걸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지혜롭다. 이걸 누가 말했느냐? 혜능이라는 사람이 말했어요. 이분은 여러분들이 불교를 공부하면서 이름을 숱하게 들을 겁니다. 숱하게 되게. 중국 선종의 6대 조사가 되는 혜능선사가 금강경 오가해에서 금강경 오가해에 금강경을 보시면 여러분, 금강경은 금강반야바라밀경이에요. 이게 이제 금강 우리가 줄여서 금강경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금강경에서 저 혜능 스님이라는 스님이 금강경을 공부하다가 자기가 공부한 내용을 주석으로 만들어 놓은 책이 금강경 오가에 수록이 되어 있는데, 그분이 밝혀놓은 반야의 뜻이에요. 반야의 뜻이. 금강경은 금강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반야가 중요해요. 반야는 지혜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럼 이 반야는 뭐냐? 이 지혜는 뭐냐? 중국에서 지혜라는 글자가 없었겠느냐? 아니라는 말이에요. 당나라 때 육조 혜능 스님이 살았던 당나라 때, 그리고 이 금강경을 번역한 구마라집이 살았던 기원전 5세기, 기원 후 5세기, 기원 후 400년경에 그 사람이 살았던 시대에 지혜라는 말이 중국 사람들한테 없었겠느냐? 있었다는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혜보다 더 포괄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지혜라는 것보다 더 포괄적인 반야라고 하는 불교적 용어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불교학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반야의 의미가 이제 굳이 번역을 하자면 지혜인데, 이 지혜는 그러면은 혜능 스님이 금강경에서 설명을 하기를 지혜는 뭐냐? 뭐냐? 지혜는 어리석은 마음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가 지혜가 있는 상태이고, 일어나게 되면 그거에 대한 해결 대처 방안을 가지고 있는 것. 그렇게 하면은 자, 두 번, 세 번 반복을 하다 보면 내가 그러한 일을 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한 어리석은 마음을 일으키지 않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지혜의 눈을 뜨는 것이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지혜의 눈을 떠버리면 고통의 원인에 밝아져. 아, 내가 지금 이 일을 하면 파생되는 고통을 내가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오는 고통을 스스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을 하지 않는 거예요. 아니, 펄펄 끓는 솥에 솥이 있고 그 솥에 솥뚜껑을 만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뒤잖아요. 그걸 알고도 만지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그죠? 아, 솥이 저렇게 끓고 있으면 솥에서 냄비에서 주전자에서 저렇게 물이 끓고 있다면 저걸 만지면 화상을 입겠구나 라고 만지지 않아요. 그러면 그 온도가 내려갈 때까지를 기다려주는 거죠. 그와 같은 거죠. 비유가 좀 너무 저렴한데, 아니 좀 제가 좀 이렇게 시간이 있으면 좀 더 구체적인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럴 시간이 없으니까, 지혜란 그와 같이 솥뚜껑을 만지면 손이 딘다는 걸 알고 솥뚜껑에서 온도가 내려갈 때까지를 기다려주는 것. 그래서 적절한 온도에서 그 물을 사용하는 거죠. 씻기도 하고 차도 마시고 음식도 할 수 있는. 근데 이제 그거를 내가 펄펄 끓는 걸 알면서도 이걸 만져버리면은 이제 손에 있게 되는 그 화상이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생활을 불편하게 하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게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깨달음이 뭐 벽을 보고 앉아서 30년을 수행하고 경전을 막 외우고 뭐 기도를 많이 하고 이런 부분도 한 부분일 수는 있겠지만, 간명하게 얘기를 하자면 깨달음이란 지혜 있게 사는 사람이 깨달은 사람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 지혜 있는 사람, 깨달음의 눈을 뜨고 지혜의 눈을 뜬 이 사람은 어떻게 살 수 있느냐? 거기 보십시오. 마음의 눈이 열려 어디로 가야 할 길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 있는 사람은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아요. 지혜 있는 사람은 자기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요. 지혜 있는 사람은 자기가 하고 있는 행위가 적합하다, 가장 합리적이고 적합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이 선택에서 결정하는데 큰 장애가 없죠. 없죠. 우리는 하다못해 짜장면이나 뭐 짬뽕을 먹을 때도 갈등을 하는데 지혜 있는 사람은 짬짜면을 먹으면 되죠. 아니 정말 기발하지 않겠어요? 예? 항상 갈등을 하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세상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고 짜장면집에 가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이걸 먹을까 저걸 먹을까 남의 것 먹는 것 이렇게 보는 것보다 내가 짬짜면을 먹으면 짜장면도 먹고 짬뽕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근데 지혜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길이 보이기 때문에 당당하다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바른 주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행위에 당당해질 수 있고, 세 번째, 삶이 여유롭고 평화로우며 행복하다는 거죠. 더 이상 다른 선택에 대해서 <coughs> 눈을 돌리지 않기 때문에 자기 삶에 당당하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깨달음의 눈으로 통찰한 내용이, 자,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부처님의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불교에서의 가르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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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수행도 하고, 그러니까 지혜가 한꺼번에 탁 생겨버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또 지혜가 내가 알고 있었던, 여러분 이때까지 살아오셨던 경험, 지식, 뭐 여러분이 뭐 만났던 사회적 관계, 이런 것들이 지금의 여러분의 을 이루고 있는 거라면 <clears throat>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러한 어떤 그 상황들을 여러분 자제분들에게, 딸이나 아들들에게 딱 전해줄 수 있는 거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은 내 아들이나 딸은 나보다는 실패를 덜하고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럴 수 없어요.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이 20대, 30대, 40대를 거치면서 경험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분노했던 그것들을 여러분의 자제분들도 똑같이 해줘야 돼요. 엄마 아빠가 아무리 아이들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내가 했던 경험들을 아이에게 그렇게 하지 마라 한다고 아이가 안 하나?
해요. 그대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엔 자기의 깨달음으로, 자기의 경험으로 얻게 되는 깨달음이 자기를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좀 더 빨리 불교를 만나야 되고 빨리 불교라고 하는 방법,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방법으로 수행하고 기도하는 방법들을 터득하는 게 좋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불교를 믿는 이유는 여러분 보십시오. 자, 29페이지 보십시오.